살짝 파트가 바뀌어서, 그러니까 너희가 이렇게 봐봐. A, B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10이다. 그러니까 X가 A에서의 접선이지. 다시 말해서 X가 A일 때의 접선의 기울기가 10인 거잖아. 이걸 너희가 도함수를 구한 후에 도함수의 X에다가 뭘 대입했을 때? A를 대입했을 때 F-A가 몇입니다? 10입니다. 이렇게 해석만 해주면 너무 쉬워. 맞아? 신기하게도 미분한 다음에 X값 넣어주면 그 점에서 뭐가 나온다고? 접선에 기울기가 나온다라고 이야기했잖아. 자, 그래서 너희가 봐봐. F를 미분하면 2x 플러스 2거든. 그럼 거기다 A 넣어주면 F-A는 2A 더하기 몇? 걔가 몇 되는 거? 10. A는 몇? 4. 얘들아, X좌표가 4잖아. 그럼 Y좌표는 여기다 몇 넣어주면 돼? 4 넣어주면 16에다 몇 돼? 8 더하기 더 7. 그럼 몇 콤마 몇이야? 4 콤마 31. 더하면 몇? 35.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